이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입니다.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히브리서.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으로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 바랍니다. 그 책 중에서 그 조남인 손미의 부부가 쓴 책이 있습니다. 그 책 제목이 참 특이합니다. 아들아, 의사 대신 건물주가 되어라. 그 책이야. 제목, 제목 자체가 아들아, 의사 말고 건물주가 돼. 이게 책 제목이야. 그 내용을 보면 그 아들 돌잔치 때 청진기를 잡아가지고 한때는 그 부모가 의사가 되기를 희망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나의 희망은 아들이 의사가 되는 것보다 건물주가 되어서 자신이 하고 싶은 일 하면서 경제적으로 고통받지 않고 행복하게 살면은 얼마나 좋을까 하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초등학교 그 꿈, 희망 일 위가 뭔지 아십니까? 건물주야. 건물주.
힘든 일 하지 않고 따박따박 월세 받아가면서 여행이나 다니면서 맛있는 것 먹으면서 사진을 찍으면서 편안하게 살고 싶다 그 말이야. 그게 일이야. 오늘 말씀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믿음으로 살래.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다 세상 사람들 이렇게 편안하게 맛있는 거 먹어가면서 여행 다니면서 그렇게 살고 싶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 믿음으로 사는 것은 어떤 삶일까? 어떻게 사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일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처음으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그, 그 말씀이 하박국서에 처음 나옵니다. 하박국서 이 장 사 절에 보면 하박국 선지자에게 믿음으로 살아, 믿음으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을 향해서 막 불만을 터뜨립니다. 왜 의인이 고통을 받습니까? 왜 악인이 잘 먹고 잘 삽니까? 왜 하나님께서 지켜만 보십니까? 악인이 저렇게 잘 먹고 잘 사는데, 득세를 하는데, 의인이 지금 고난을 받고 핍박을 받는데 왜 그렇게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왜 아무런 상관하지 않습니까? 왜 지켜만 보십니까? 왜 하나님 갈대아 사람들이 무, 무력으로 막 쳐들어와서 하나님의 백성, 유다 백성을 괴롭히는데 하나님께서 왜 징벌하지 아니하십니까? 왜 내버려 두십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막 따지듯이 막 질문을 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 신경 쓰지 마. 의인이 어떻게 살던 악인이 어떻게 살던 너 상관하지 마. 세상을 탓하면서 막 불만을 품고 원망하면서 그렇게 살지 말고 믿음으로 살아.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께서 하박국 이 장 삼 절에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려라. 지체하지, 지체되지 않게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란 말이야. 반드시 심판한대. 하나님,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록 더딜지라도. 이 하박국은 막 의인이 막 핍박을 받고 악인이 잘 먹고 잘 살고 막 어? 갈대아 사람들이 막 무력으로 쳐들어와서 하나님 백성 막 괴롭혀서 막 불망하고 불면 막 불만 불평하면서 막 원망하면서, 즉 불평하면서 한 세상 살지 말래. 원망하면서, 원망하면서 살지 말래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다 그 말이야. 심판은 하나님께, 하나님의 몫이지 네가 하는 거 아니야. 우리들 삶 가운데 세상에 부조리한 일들, 일이 잘 안 풀려. 문제로 말미암아 막 탓하고 원망하면서 살지 말래. 믿음으로 극복해야지. 기도하면서 극복해야지. 이걸 막 탓하고 원망하고 막 불평하고 말이야. 혈기 부리지 말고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극복해라 그 말이야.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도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로마서 이 장 십칠 절은 복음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으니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의인을, 의인, 하나님의 의는 복음에 나타났대. 인간의 어떠한 방법으로도 사람이 의인이 될 수가 없어. 어떠한 방법으로도 구원을 받을 수 없어. 착한 일을 하고, 어? 선한 일을 해도 율법 행위로 구원을 받지 못해요. 그러니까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는 그 내용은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는다 그 말이야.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나 대신 물과 피를 다 흘리셨습니다. 이 사실 믿어야 구원을 받아. 율법의 행위로, 내 의로, 노력으로, 선행으로 구원받지 않아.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 그 말이야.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믿음으로 살아라 그 말이야. 갈라디아서 삼 장 십일 절에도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 기록되어 있어. 근데 갈라디아서 삼 장 십일 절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하는 것은 분명하니, 율법으로 의롭게 되지 못하는 것이 분명하대. 그러니까 행위로, 내 노력으로 구원받지 못한다 그 말이야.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입니다. 히브리서는 네로 황제의 핍박이 심해지자 유대인들이 신앙이 흔들려요. 핍박을 피해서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는 유혹을 받습니다. 힘드니까, 핍박을 받으니까, 예수님 믿는다 막 잡아다 옥에 가지고 말이야 핍박을 하니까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해. 믿음이 흔들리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선지자, 천사, 모세보다 예수님이 더 크신 분이시다, 위대하신 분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한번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십 장 삼십칠 절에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잠시 잠깐, 올리고스, 순간이야, 순간. 잠깐 동안, 잠시 후면 예수님께서 지체하지 않고 오신다는 말이야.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사 장 십일 절에 첫 말씀이 무슨 말씀인 줄 아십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천국이 코앞에 왔대. 회개하래. 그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속히 오시겠다고. 오늘 말씀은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 내가 속히 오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육상 경기 중에서 마라톤이라는 경기가 있습니다. 이 마라톤 경기는 사십이 점 일구 미터를 뛰어야 됩니다.
근데 이 마라톤에서 가장 포기하는 구간이 있다고 합니다. 오에서 십 킬로미터 구간을 이때 가장 많은 사람들이 포기한다고 합니다. 이 오에서 십 킬로미터 그 사이에 그, 그 구간에서 그때 막 숨이 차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막 숨이 차서 홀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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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떡하고 앞을 보니까 목적지가 보이지 않아. 막 숨은 차서 막 힘들어 죽겠는데 목적지는 보이지 아니할 때 가장, 가장 많이 중간에 포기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오에서 십 킬로미터를 뛰어왔는데 그동안 했던 거 다 뭡니까? 시작? 헛수고야. 그 노력, 그동안 뛰어온 것 아무것도 아니야. 믿음의 경주도 신앙의 경주도 이와 똑같습니다. 예수님 믿다가 포기하고 핍박 때문에 어려움 당했다고 해서 포기한다면 그동안 예수님 믿어왔는데 이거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마귀 아닙니까? 그동안 힘들게 어쨌든 믿어왔는데 어려움 당한다고 힘들다고 포기한다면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리 어렵고 힘들더라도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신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히브리서는 예수님 믿는 유대인들이 힘들다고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는 자들에게 잠시 잠깐 후면 오시겠다고 인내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에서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이 인내라고 생각을 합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 끝까지 버티는 자가 승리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저와 여러분 주님 오실 때까지 시작 끝까지 버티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렇게 하면서 오늘 십 장 삼십팔 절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인은 히브리어로 짜틱, 짜틱이라고 합니다. 헬라어로 디카오, 디카이오스. 그 뜻은 뭐 죄가 없고 선량한 사람을 의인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하나님께서 말하는 의인은 하나님 보시기에 바른 사람, 올바른 사람, 즉 하나님의 그런 관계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는 사람, 신실한 사람. 예수님 믿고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나 대신 십자가상에서 깨끗하게 용서해 주셨습니다. 이 사실 믿는 사람이 시작 의인이다 그 말이야. 로마서 삼 장 십 절에는 의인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죄 안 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졌지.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 응? 올바른 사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 예수님께서 날 위해서 십자가 상에서 나 대신 나의 죄를 지고 깨끗하게 용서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 사실 믿는 사람이 시작 의인이다 그 말이야. 아멘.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시작 의인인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창세기 육 장 구 절에 노아는 시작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사람을 사람에게 응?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하면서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당시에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있는지, 어떤, 어떤 삶을 살았는지 우리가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노아 시대에 사람을 지으심을 한탄하셨어. 항상 생각하는 것이 악하다고 말씀하셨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것을 한탄하실 정도로 타락했어. 그 가운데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시작 동행하였더라 이렇게 나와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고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신, 선하시고 기뻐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래. 즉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죄악 가운데 빠져서 타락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어디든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내가 무엇을 해야 기뻐하시는지를 알래. 그게 의인이야. 타락 가운데 세상 사람들처럼 세상의 흐름대로 살지 말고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처럼 마음을 변화, 마음을 생각을 바꾸래. 그리고 하나님께서 선하시며 기뻐하신 뜻이, 하나님 기뻐하신 뜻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삶을 살아라 그 말이야. 그게 의인이야. 그래서 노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의인이요 완전한 자라. 그래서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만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덟 식구가 온, 온 집안 식구들과 타락 가운데 세상 따라 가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 육, 육 절에 무릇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시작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시작 망하리로다. 복 있는 사람은 하면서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지만 악인의 길은 시작 망해버려. 망한다 그 말이야. 시편 삼십칠 편 이십오 절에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다. 보지 못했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어? 구걸해서 먹는 것을 보지 못했대. 이처럼 성경에는 의인은 도덕적으로 착한 사람이 아니다 그 말이야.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사람, 그 사람이 의인인 줄 믿습니다.
즉 삶의 방식이 믿음으로 살려. 오직 의인은 시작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살래. 그렇다면 믿음은 무엇입니까? 믿음. 믿음이 뭐, 뭐길래 믿음으로 살래? 헬라어로 피스티스입니다. 그 뜻은 신뢰하고 신뢰, 보증이란 뜻이 있습니다. 그럼 신뢰는 누굴 신뢰해야 돼? 하나님을 신뢰해야 돼. 하나님을. 어떠한 어려운 환경 속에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시작 믿음이야. 돈을 믿고 세상을 믿는 것이 아니야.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예수님을 믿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거야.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을 믿음장이라고 하잖아요. 믿음장. 그래서 믿음의 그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의 선진, 선진들이 어떻게 사는지를 쭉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대표적으로 몇 사람을 제가 이렇게 어, 소개하고자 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이삭을 드렸으니, 그렇게 하면서 십구 절 보겠습니다. 십일 장 십구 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을 생각한지라. 하나님을 믿지 못했으면 어떻게 자식을 자기 손으로 죽여서 하나님 앞에 드렸, 드렸겠습니까? 이때 아브라함은 생각했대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을 생각한지라. 그래서 거침없이 드린 거야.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리실 줄을 믿었어. 모세를 보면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했대. 즉 왕자란 신분을 받기를 거절했대. 그렇게 하면서 이십육 절에 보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봅니다. 상주심을 바라보지 아니더라면, 믿음이 없으면 이거 쌩고생하는 거 아니야? 왕자의 신분 괜히 버린 거 아니야? 상주심을 바라봤대요.
이게 믿음이야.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시작 못한다고 말합니다. 믿음이 없으니까 믿음 없는 행동을 해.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행동을 못해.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그 행동을 하지요. 이삭을 바치라고 할 때 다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믿음의 행동을 한 거야. 믿음 없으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순종을 못해. 말씀에 순종하지 못해. 그러니까 하나님 기뻐하시지 못한다고 말이야. 믿음 있는 행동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행동을 하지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하나님 말씀 믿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 십 장 삼십팔 절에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면서 시작, 뒤로 물러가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라.
마음이
뒤로 물러가면, 뒤로 이게 뭡니까? 시작. 어떻게 빠꾸하면, 후퇴하면, 신앙을 힘들다고, 예수 믿는 것을 힘들다고 도중에 포기하면 그 뜻이야. 예수님을 믿는 것을 팍 핍박이 오고 어렵고 힘들고 예수님 믿는다고 해서 특별히 뭐 잘 되는 것도 없고 그렇게 하면, 포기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믿음으로 살겠다고 말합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그렇게 말처럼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어떠한 상황과 어떤 문제가 문제가 있어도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에 예수님께 우리의 질고를 지시고 슬픔을 당하셨다. 이 사실 믿어야 돼. 어떤 문제와 환경 가운데서도 질고는 할랄이야, 할랄. 그 뜻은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힘 빠지게 하다 그 뜻도 있어. 힘 빠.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의 질고를 지셨는데 그 질고가 힘 빠지게 하다.
초췌해지다, 야해지다, 병이 들다, 아프다, 고통스럽다, 걱정하다, 그 뜻이 있어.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질고를 지셨는데, 나 대신 우리의 질고를 지셨는데, 우리가 힘 빠지게 만드는 문제, 질병 문제, 아프고 걱정스럽고 고통스러운 모든 문제를 예수님께서 나 대신 해결해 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게 질고야. 우리의, 우리의 질고를 지시고, 그렇게 하면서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 우리의 죄악 때문에, 그가 징, 징계를 받으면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뭔가 평화를 누린다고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질고를 문제, 문제 가운데 막 힘 빠져서 염려하고 근심하고 초췌해지고 말이야. 나의 아픈 문제, 질병 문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나 대신 해결해 주신 줄 믿습니다. 어떤 문제 가운데서도 예수 이름 붙잡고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 이 사실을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